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도 해오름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또 우리가 새로워지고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기 앞가림을 잘하는 지혜를 갖도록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자기 앞가림을 잘함으로써 결국 다른 사람에게 옳은 말을 할 때에 오히려 그 사람이 우리의 이야기를 잘 듣고 교훈으로 알아듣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서 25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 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자기 앞가림의 방법이라고 정해봤습니다. 자기 앞가림의 방법. 우리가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면 자기 앞가림을 잘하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자기 앞가림을 잘하라. 자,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사회적 역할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사회적 역할들이 있습니다. 사회적 역할이 있는데 보통은 소수의 사람들만이 권세를 갖습니다. 소수의 사람들. 예, 소수의 사람들. 대통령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법관이 되고 또 여러 가지 특별한 VIP 대접을 받는 사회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돼요. 이 소수의 사람들이 그렇게 권세자들이 되는 거죠. 권세자. 권세자. 사회적 파워를 갖는 거예요. 예. 이 파워라는 게 manpower도 되겠고요. 또 재정적인 파워도 되겠고요. 사회적 지위를 가진 파워도 법적으로 보장해주는 그런 높은 직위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파워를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권세자들 외의 사람들이죠. 권세자 외의 사람들. 그러니까 보통 우리는 권세자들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 중산층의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권세자는 어떤 일을 하냐면요. 일을 살피는 일을 합니다. 일을 살핀다. 그게 권세자의 영화예요. 2절 말씀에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보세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류의 일들을 주관해 가십니다. 인류 역사를 주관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를 우린 잘 몰라요. 왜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숨기시니까요. 아무한테나 다 얘기해 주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얘기해도 잘 모르니까요. 그래서 그게 하나님의 영화입니다. 특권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일을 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을 특별하고 창조주 하나님으로 섬기는 이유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화라고 오늘 여기 본문 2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왕이 해야 할 일, 권세자가 이 땅에서 권세를 갖고 해야 할 일은 일을 살펴서 그 리더십을 발휘한다는 것이죠. 이 일을 살핀다는 것은 리더십을 얘기하는 겁니다. 리더십.
리더십을 잘 발휘해서 될 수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이 리더로 인해서 복을 얻게 되는 게 이 리더의 영화, glory라는 겁니다. Glory. 그렇죠? 예. 그래서 대통령이 리더십을 잘 발휘해서 나라가 경제적으로 잘 살게 되고 정치적으로 안정적으로 되고 또 대외적으로 외교적으로 잘 그렇게 외교적 관계를 잘 맺어감으로써 이 대통령의 지지율이 높아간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그 대통령의 영광입니다. 영광이에요. 자, 그것을 우리 보통의 사람들은 그 마음을 잘 이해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은 당연히 이해 잘 못하지만 높은 직위의 권세자들의 마음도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마치 우리의 상식을 총동원해서 우리가 어떤 일들을 상상해보고 공부해보고 한다고 해서 그 높은 직위의 권세자의 마음을 다 이해한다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권세자가 겪는 일을 잘한다고 착각하는 것을 우리는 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심을 우리가 헤아릴 수 있다고 교만한 것도 잘못이고요. 또 왕의 마음도 난 잘 알아. 나는 그 높은 사람이, 그 대통령이 그렇게 하고 있는 이유를 내가 잘 알아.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그 사람만의 세계가 있고 그 사람만의 겪고 있는 남모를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모르는 거예요. 대통령까지는 아니지만 우리 사회에 권위자들이 있어요. 권위자들. 네. 여러 권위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권위자들이 생각하고 하는 일, 그들의 일에 대해 알 것 같아, 난 잘 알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것을 잘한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교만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쉽게 생각하고 그렇게 교만하게 생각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에서는 은에서 나오는 불순물, 찌꺼기라고 얘기합니다. 4절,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라. 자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자, 은을 녹여서 뜨거운 물로 녹이면 그 안에 불순물들이 다 없어지고 그러면 은의 순도가 높아집니다. 은의 순도가 높아지죠.
마찬가지로 이런 권세자 앞에서, 왕 앞에서 권세자를 무시하고, 아, 우리는 그 권세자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다 알아, 이렇게 쉽게 생각하는 것은 악한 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런 사람들, 그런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왕 앞에서 제거하는 것이 바로 은에서 찌꺼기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지금 은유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 비유로 얘기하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비유로. 자, 다시요. 은혜 순도를 높이기 위해서 뜨겁게 달궈서 찌꺼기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처럼 권세자 앞에서, 권위자 앞에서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을 제거하는 게 은혜 순도를 높이는 것과 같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왕의 왕위가 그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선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위를 절대 권위자는 쉽게 생각하지 말아야 되고요. 스스로도 또 권위자가 아닌 사람들이 그 권위자를 대할 때 그 권위를 존중해 줘야 돼요. 반드시 권위를 존중해 줘야 하나님의 권위를 존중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기 앞가림을 하는 방법이에요. 자기 앞가림. 그러니까 6절 말씀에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라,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스스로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는 거예요. 겸손하게 대인들 권위자죠. 권위자나 왕이 너 일로 올라와, 높은 자리에 올라와 라고 얘기할 때까지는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라는 겁니다. 겸손하게, 겸손하게. 그 얘기를 지금 7절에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8절 자기 앞가림의 방법도 얘기해보죠. 8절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된다는 얘기는, 자, 뭔가를 잘못했어요. 분명히 잘못한 게 이웃에게 드러나는 경우에 부끄러워지잖아요. 아이고, 알고 보니까 내 잘못이었어요.
예, 그런 일 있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근데 내가 생각하기엔 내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나중에 자세히 팩트 체크를 해보니까 아이고, 그게 내 잘못이었어요. 그럼 되게 부끄러운 거잖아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같은 말이에요. 부끄러워지는 경우. 그러니까 서둘러서 다툴 생각하지 말고 먼저 팩트 체크를 하라는 겁니다. 항상 팩트 체크. 제가 어제도 얘기했습니다. 사실 관계를 먼저 확인하라. 사실을 먼저 확인해. 반드시, 반드시 사실을 먼저 확인하라. 무슨 일이든 사실을 먼저 확인하세요. 가장 객관적인 사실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사람의 얘기들을 들어보고 어떤 상황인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객관적으로 팩트 체크를 먼저 확인을 해보고 나서 그리고 따질 것을 따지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게 앞가림, 자기 앞가림 방법 두 번째, 오늘 얘기하는 두 번째입니다. 예, 자기 앞가림 방법. 첫 번째는 권위를 존중하는 거고, 두 번째는 먼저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나서 따져라. 서둘러 다투지 말라. 이게 바로 두 번째 자기 앞가림 두 번째 방법. 자, 9절 말씀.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세 번째 자기 앞가림하는 세 번째 방법. 필요한 말만 하기입니다. 필요한 말만. 뭐냐? 꼭 필요한 얘기. 예, 변론만 하고 하라는 거예요. 다툴 일이 있으면 변론만 하는 거예요. 사실관계를 따져보고 꼭 필요한 말만 변론하는데 필요한 얘기만 하되 괜히 다른 사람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자, 필요한 말만 하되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이게 세 번째 자기 앞가림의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왜요? 그렇게 되면, 예, 만약에 은밀한 일을 누설하게 되면 듣는 자가 오히려 꾸짖을 거라는 거예요. 당신은 필요한 얘기만 할 것이지 굳이 그 사람에 대한 개인적인 얘기, 잘못된 그 사람의 그런 수치스러운 얘기, 잘못된 얘기를 굳이 꺼내냐.
꾸짖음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부끄러운 일인 거예요, 그게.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요, 누군가 대화할 때요, 다른 사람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냥 맞장구 치지 마세요. 듣고 있지 마세요. 그런 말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딱 잘라 얘기하세요. 예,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예, 그래야 그게 나중에 좋은 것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함부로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11절 경우에 합당한 말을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니라. 그렇죠. 경우에 합당한 말, 이게 바로 필요할 만 한 말만 한다는 얘기와 연결이 됩니다. 필요한 말만 하는 것. 그때 그 순간에 내가 얘기하고 얘기하는 사람, 듣는 사람, 자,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또는 사람들이 있죠. 바로 그때 그 순간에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들이 있는 그 현장에 꼭 필요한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 현장에, 그 순간에. 바로 그때 그 시간에 그 장소에서 꼭 필요한 얘기. 꼭 필요한 얘기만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뭐라고요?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여러분, 은쟁반 정말 아름답잖아요. 실제 은으로 만들어 놓은 쟁반을 보면 하얗고 정말 하얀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쟁반인데 그 쟁반에 무늬를 새겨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노란 금사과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름답죠? 정말 훌륭하죠? 품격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필요한 말만 하는 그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품격. 그것을 품격이라고 얘기합니다. 품격. 품격. 예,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가 같은 품격을 지닌 사람의 모습이 바로 예, 필요한 말, 그 바로 그 순간 그때 그 장소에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얘기만을 하는 것, 이게 바로 품격이에요. 자기 앞가림을 하는 세 번째 방법이죠.
자, 이런 사람은 결국 이렇게 세 가지 앞가림을 잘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크레딧을 쌓게 돼요. 계속 쌓는 겁니다. 크레딧. 크레딧을 쌓는 만큼 다른 사람을 책망할 때 그 사람들이 귀를 열어서 듣는다는 거예요. 금고리 정금 장식처럼 들린다. 크레딧을 쌓은 존경받는 사람이 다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앞가림을 잘해야 돼요. 그게 바로 크레딧을 쌓는 거예요. 권위를 존중하고 사실관계 팩트체크를 항상 먼저 하고, 두 번째, 그리고 필요한 말만 하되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고, 세 번째, 이런 사람은 슬기로운 자로서 다른 사람에게 책망할 때에 그것을 청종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적어도 청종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귀에는 금고리와 정금 장식처럼 귀한 이야기들이 된다. 네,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자, 충성된 사자. 네, 충성된 사자. 그를 보낸 이를 위해 일하는 메신저. 메신저. 예, 신실한 메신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더운 날 땀이 많이 나서 목마를 때 얼음 냉수 같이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그런 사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적어도 공통적으로 주인이건 종업원이건 권위자건 권위자가 아니건 그냥 친구건 누구든 간에 사회적 관계의 어느 위치에 있든 간에 이 앞가림하는 방법 세 가지를 꼭 지키세요. 권위를 존중해주고 사실관계를 먼저 항상 팩트를 체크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를 하든 즉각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끝까지 들어서 팩트 체크를 먼저 한 다음 그리고 필요한 말만 꺼내놓는 것. 이렇게 대화하고 앞가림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슬기로운 자로서 크레딧을 쌓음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존경을 받게 되어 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앞가림을 잘하는 방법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주님, 권위를 존중하고 사실관계를 먼저 확인하고 필요한 말만 하되 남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결단합니다. 하나님, 결단하는 모든 성도님들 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이 말씀 가지고 여러분 결단하시고 또 자유롭게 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바이든 대통령 그리고 대법관, 법관들을 위해서 그리고 국회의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조속히 끝나도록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위해서 기도하시되 빨리 끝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로를 위해서 또 중보 많이 기도해 주시고 생각나는 이름을 붙들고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는 그런 아침의 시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